지금 어떤 미래를 꿈꾸고 있나요? 자연과 기술, 사람과 동물, 농업과 혁신이 함께 어우러지는 곳. 우리가 상상하는 농업의 미래가 바로 이곳 연암대학교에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대학 진학을 고민하고 계시는 수험생 여러분. 요즘 진로 고민 정말 복잡하죠. 대학 졸업장이 미래를 보장해주지 않는 시대. 수험생들의 관심은 이미 대학 생활을 넘어 그 이후를 바라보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제는 수많은 친구들이 실무형 전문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찾고 있어요. 그런 시대 흐름의 중심에 있는 대학, 들어보셨나요? LG가 설립하고 LG가 지원하는 K스마트팜 허브대학 연암대학교입니다. 연암대학교는 단순한 농업대학이 아니에요. 연암대학교는 농업이 가진 가능성을 가장 혁신적인 방법으로 실현해내고 있는 국내 유일무이한 전문대학이에요. 총 18만 평의 캠퍼스를 가졌고, 그리고 2만 6천 평의 신규 부지까지 계속해서 확장을 거듭하는 연암대학교는 2025년에는 국내 최초 자동화 수직 농장 실습시설인 그린테크 이노베이션 센터가 개관하기도 했답니다. 이곳에서는 4way 셔틀 로봇이 작물을 돌보고 센서를 기반으로 온도와 습도, CO2, 광량을 제어하는 정밀 재배 환경 시스템이 작동 중이죠. 연암대학교의 학생들은 단순한 실습이 아닌 현장 그 자체에서 배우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스마트 축산 ICT 실습센터, 스마트팜 유리온실, 동물보건 실습센터까지 계열별 맞춤 실습 환경은 연암대가 교육에 진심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예요. 그리고 이건 단지 학교 안의 이야기뿐만이 아니에요. 연암대는 LG 계열사와의 실질적인 취업 연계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실제로 2016년부터 지금까지 LG 관련 기업에 취업한 졸업생은 무려 296명. 이 모든 것이 교육은 곧 미래에 대한 투자라는 연암대의 철학을 보여주는 결과예요. 연암대학교에서 어떤 것들을 배울 수 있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연암대학교의 전문학사 과정은 총 3개의 계열로 구성되어 있어요. 첫째, 스마트 축산 계열. ICT 기반 자동 착유 시스템부터 한우 번식사, 스마트 양계사까지 실습장 하나하나가 전국 대표 시설이에요. 학생들은 21개 커리어 패스를 따라 자신의 전공을 직접 설계하고 축산 전문가, 방역사, 공무원, 창업가까지 다양한 진로로 나아가요. 둘째, 스마트 원예 계열. 국내 최초 스마트팜 전공이 운영됩니다. 새롭게 개관한 그린테크 이노베이션 센터에다 세계적인 농업 선진국인 네덜란드와의 기술 협력으로 스마트 온실, gardening, 조경, 플로리스트 교육이 이뤄져요.
이 계열의 학생들은 가든 디자인 공모전, 국제기능 올림픽 수상까지 현장과 연결된 실력을 기르고 실적 또한 쌓을 수 있죠. 셋째, 동물보호계열. 동물보건학과와 반려동물학과가 있어요. 국내 유일 국제국역 훈련장, 반려동물 생활센터, 보건실습센터까지 동물보건사, 반려동물 훈련사, 펫 푸드 전문가 등으로 성장할 수 있어요. 연암대학교는 농림부에서 주관하는 동물보건사 양성기관 평가 인증에서 2회 연속 완전 인증 대학으로 선정되어 동물보건사 국가 자격증 합격률도 전국 최상위권이에요. 연암대학교가 학생들에게 얼마나 투자하고 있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1인당 교육비 3,719만 원으로 등록금 대비 6.1배, 복지도 학생들의 학교 생활에 밀착되어 있어요. 기숙사는 신입생 우선 배정, 2인 1실, 각방 냉장고와 비데는 기본, 월 18만 원의 저렴한 관리비. 기숙사에 살지 않는다고요? 서울, 경기, 천안 등 주요 노선의 연간 6억 원 규모의 무료로 셔틀버스를 운행하여 전철 1호선 연계로 통학도 걱정 없어요. 장학금도 풍성해요. 1인당 연간 평균 503만 원, 총 55억 원. LG 연암 장학금, 성적 우수 장학금, 청년 창업농 육성 장학금 등 등록금 전액 플러스 장려금 250만 원까지 지원되는 장학금도 있어요. 그리고 대학생활 중 해외에서의 경험도 하고 싶은가요? 연암 글로벌 챌린저스와 호주 어학연수에도 꼭 도전해보세요. 이렇게 장점만이 가득한 연암대학교의 26학번 신입생을 모집하기 위한 수시 모집이 곧 시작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지원 일정부터 안내해드릴게요. 수시 1차 원서 접수는 2025년 9월 8일 월요일부터 9월 30일 화요일까지, 면접은 10월, 합격자 발표는 10월 29일 수요일에 이뤄져요. 모든 전형은 전형료가 무료, 부담 없이 지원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자연과 기술, 실무와 데이터, 동물과 생명, 이 모든 걸 탄탄한 미래로 연결해주는 곳, 바로 K-스마트팜 허브대학 연암대학교입니다. 더욱 자세한 모집 요강은 입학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한 연암대학교의 모습과 소식이 궁금하다면 유튜브, 인스타그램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진짜 진로가 시작되는 곳, 연암대학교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꼭 만나요.